사실 그때도 얘기했지만 농도는 하는 학교가 있고 안 하는 학교가 있어서 이제 광남쌤이 어떨지를 모르겠어. 그래, 나 우리는 해야 되겠지? 만약에 안 할 수도 있지만.
어, 이거다.
쪽수가 어디더라?
어, 그가 백쪽은, 아, 백오십.
백칠십칠 쪽. 어, 한 번에 폈어.
어, 어.
<laughs> 어, 일칠칠 피면 돼, 일칠칠.
네.
농도. 인데, 아, 농도는 뭐냐면, 이제 아이스티 같은 거 이제 막 카페에서 막 팔잖아.
네.
어, 근데 우리 아이스티 만드는 거는 원래 아이스티가 그 복숭아 맛이면 그 가루가 있는데 그거를 물에다가 타잖아요. 어, 그래서 만드는 게 아이스티잖아.
네.
근데 우리가 가루를 많이 넣으면 많이 넣을수록 진해지겠지, 아이스티가.
네.
그래서 그거를 농도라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내가 얼마나 넣어서 그 진하기가 얼마나 진한가를 농도라고 해요. 근데 보통은 이유는 모르겠어. 근데 보통 소금물로 하더라고. <laughs> 어, 근데 문제에서 소금물인데 가끔씩 막 설탕물로 줄 수도 있어요. 근데 약간 소금물, 설탕물, 이런 커피 막 이런 거, 어, 이거 물, 물에 타는 거, 어, 그거를 우리가 해. 농도. 자, 그래서 그걸 농도라고 하는데 우리가 앞으로 농도는 어떻게 구할 거냐면 그 농도라는 거는 음, 일단 물이 있었어. 이만큼. 여기다 내가 소금을 넣었어. 얼만큼을 넣었어. 그럼 원래는 내가 만약에 물이 이백 그램이 있었는데 내가 여기에다가 소금을 오십 그램이나 넣은 거야. 그지? 어, 여기다가 오십 그램을 넣게 되면 이거는 물의 양이었고 이거는 소금이니까 이론상 물에다가 소금 오십 그램을 넣었으니까 총 이백오십 그램이 됐을 거야. 그지?
네.
어, 그래서 얘가 소금물의 양은 이백오십 그램의 양이 될 것이다. 그래서 얘가 소금물이에요. 소금물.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농도를 어떻게 할 거냐면 내가 소금물을 만들었어. 소금물을 만들었으니까 내가 이백오십 그램의 소금물을 만들었는데 그 중에 소금의 양, 어, 소금의 양이 오십 그램이었다. 그러니까 소금물에서 소금이 얼마나 들어있는가를 다, 나타내는 거야. 근데 우리가 보통 소, 농도는 퍼센트로 나타내요. 그럼 우리가 퍼센트로 하려면 마지막에다가 곱하기 백을 해야 되겠지. 그지?
네.
이렇게 하면은 농도가 몇 퍼센트인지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 약분 한번 해볼까? 오, 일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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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오, 이십. 그래서 얘는 농도가 이십 퍼센트 이렇게 나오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농도를 어떻게 구할 거냐면 농도는 소금물의 양에다가 양이 먼저 분모에 와요. 어.
소금물의 양에 대해, 그치, 소금의 양.
소금.
그리고 농도는 퍼센트를 나타내는 것이기 때문에 얘한테 곱하기 백을 해줘야 합니다. 어, 그렇게 해서 단위를 퍼센트까지 붙여주면 농도가 완성이 돼요. 어, 이렇게 해서 식을 세울 건데, 그래서 우리가 이게 조금 헷갈릴 수 있어요. 어, 좀 헷갈릴 수 있지만. 자, 그래서 우리가 천이백팔 번 같은 경우에 표를 만드는데 이게 조금 어려워. 뭔가 막 문제 이해를 잘해야 돼. 자, 오 퍼센트의 소금물 이백 그램이 있었는데 거기다가 내가 물을 더 넣는 거야. 어, 그래서 얘가 표를 만드는데 물을 넣기 전하고, 어, 물 넣기 전에, 물 넣은 후 이렇게 나눠서, 자, 이거를 우리가 이제 표현할 때 우리가 원래 거리, 속력, 시간 이렇게 했던 것처럼 농도가 어떤지를 먼저 쓸 거고요. 그림을 그려야 되는데 이러면 그림을 못 그리겠네. 일단 표 먼저 완성하고 농도를 표현을 할 거고, 그 다음에 소금물,
소금.
그 다음에 소금 이렇게 채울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거를 한번 표현을 해볼 건데, 일단 문제 처음에 뭐라 그랬냐면 처음에 오 퍼센트의 소금물 이백 그램이 있었다 라고 했으니 물을 넣기 전에는 오 퍼센트의 농도가 있었고 그건 이백 그램이었어. 소금물이. 여기까지 일단 알고 있어요. 근데 거기다가 내가 물을 더 넣을 건데 얼마나 더 넣을지를 모르는 거야. 그래서 내가 더 넣고 싶은 물의 양을 X라고 놓고서 식을 세울 거예요. 얘가 내가 여기다가 엑스 그램의 물을 추가로 해놓은 거예요. 그렇다면 일단 농도가 그랬더니 이 퍼센트로 줄어들었대. 그래서 물을 넣었더니 농도가 이 퍼센트까지 줄어들었고, 그럼 여기서 이제 또 채울 수 있는 게 있는데 여기를 채울 수가 있어요. 요 소금의 양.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변형을 해서 소금을 나타낼 수가 있게 되는데 그거는 위에 이 번 식에 있어요. 그렇다면 농도가 아니라 소금을 나타내겠다면 우리가 소금은 여기서 사실은 소금 빼고 나머지를 다 이항시켜주면 되기는 해. 어, 근데 얘가 백분의 농도를 해. 거기에다가 소금물의 양을 곱해주면 돼. 그래서 지금은 이거 공식을 외우진 않을 거예요. 농도를. 왜냐하면은 내가 얘기했지만 나올지 안 나올지 몰라서 외우진 않을 거고 계속 공식 봐가면서 대입을 할 거예요. 그럼 소금을 구하려면 이렇게 구한다고 했으니 여기에 소금은 채워줄 수 있어. 어, 여기에 소금은 내가 백분의 농도가 오 퍼센트니까 농도 곱하기 소금물 이백 이렇게 계산을 할 수 있겠죠? 계산하면 얼마지 이거?
어, 이십.
정, 정말?
아, 십, 십, 십.
십이네. <laughs> 어. 이백 해서 내가 계산하면 십. 그래서 소, 소금이 십 그램이 들어있었다라는 것까지 알 수가 있어요. 자, 근데 내가 여기서 소금물이 이백 그램이었는데 내가 물을 엑스 그램 넣었어. 그럼 여기는 소금물의 양이 처음에 있던 이백에다가 내가 더 넣은 X만큼 추가가 됐겠죠.
플러스.
그치? 플러스 엑스 그램 이렇게 표현이 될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의 소금은 어떻게 표현할 수가 있냐면 여기에서의 소금은 소금물 분의, 아니 글씨가 어. 소금, 에이, 백분의 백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 하는데 반드시 괄호를 해서 가지고 와야 돼요. 요렇게. 어. 그리고 이 뒤에 그램이 붙었겠죠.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정리를 더 하진 않을 거예요.
네.
어, 그래서 이렇게 표를 채우고 그 이, 밑에 이 번에 일 번을 이용하여 방정식을 세워라 라고 했는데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이 문제에서 유일하게 변하지 않은 건 소금의 양이야. 왜냐하면 내가 처음에 소금을 십 그램 넣었는데 물을 넣었지만 소금의 양은 변화가 없지. 그럼 여기서도 얘가 소금이 얼마가 되어야 돼? 똑같이 십 그램이 유지가 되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세울 수 있는 방정식은 얘, 얘를 계산을 하면 백분의 이하고 이백 더하기 x를 하면 걔가 소금의 양이 십이 나와야 한다.
십 그램.
이렇게 세울 수가 있어요. 소금의 양에는 변화가 없으니까. 그래서 이거를 이제 풀어주면 되는데 일단 얘 약분부터 하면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양변에 오십 곱하면 되겠다. 그지? 어, 양변에 오십을 곱해서 요걸 약분하면 이백 플러스 x는 오백. 그럼 이백을 이항시켜서 x는 삼백이다. 얘가 삼 번의 답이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더 넣어야 하는 물이 삼백 그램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어, 그래서 사 번의 답은 삼백 그램 이렇게 돼요. 음. 그럼 천이백구 번은 얘가 살짝 달라. 이번에 육 퍼센트의 소금물과 십일 퍼센트의 소금물을 섞겠다고 했어요. 그래서 일단은 쌤이 표 그리는 동안 상현이가 한번 채워봐. 어, 맞는지는 같이 해볼 거예요.
여기요?
아, 오른쪽에 있는 거 한번 채워보세요. 맞는지 아닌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쌤이 표를 그려야 돼서. 근데 표 채우는 게 쉽지가 않아요. 이 농도는 좀 흔하지 않은 것, 것이기도 하고.
채워봤어?
네? 에?
못 채우겠어?
빼고는 있는데.
응. 이거 한번 채워볼게요. 일단 얘가 문제에서 준 것부터 연두색으로, 아, 문제에서 준 거 연두색으로 채울 거예요. 근데 일단은 처음에 육 퍼센트의 소금물과 십일 퍼센트의 소금물을 섞는다 그랬는데 육, 얘가 농도는 그냥 얘가 육 퍼센트겠죠? 여기 십일 퍼센트. 근데 그렇게 해서 섞었더니 구 퍼센트의 소금물이 되었다 어, 라고 하고 있어요. 그럼 그 다음에 또 알고 있는 게 구 퍼센트짜리가 사백 그램이 됐어. 그래서 얘가 사백 그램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여기까지는 문제에서 줬어요. 그 다음에 얘가 궁금한 건 육 퍼센트의 소금물의 양이 얼마였냐가 궁금해서 여기를 X라고 놓고 싶대요. 여기까지 얘가 알려주고 있는 거고 이제 우리가 채워야 돼. 자, 그러면 채울 수 있는 건 여기 소금 채울 수 있어.
네.
그지? 여기에 있는 소금은 아까 어떻게 한다 했냐면 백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 음, 이거는 삼십육이 될 거예요. 이렇게 약분이 있죠? 이렇게 돼서 얘가 삼십육 그램이 돼요. 그래서 일단 문제는 어떻게 세울 거냐면 아까는 전과 후의 소금이 똑같다라고 했는데 이번에는 두 개의 소금물을 섞었으니까 이거의 소금이랑 여기에 소금을 섞었더니 삼십육이었다 라고 식을 세울 거예요. 어. 그럼 그거에 의해서 여기도 세울 수 있어. 어떻게 세우냐면 아까 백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인데 그럼 백분의 육 엑스라고 식을 세울 수가 있어요. 그지? 그 다음에 여기가 문제예요. 선생님 이거 모르는데요.
네.
그지? 그건 몰라. 하지만 전체가 사백이니까 우리는 여기를 뭐라고 세울 수 있냐면 사백 마이너스 엑스라고 할 수 있어요.
오.
어, 저, 전체가 사백이니까 사백인데 얘가 엑스만큼이면 얘는 사백에서 엑스를 뺀 만큼이겠지. 그래서 여기는 식을 어떻게 세우게 되냐면 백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 이렇게 세울 수 있어요. 어, 백분의 농도 그리고 소금물을 이렇게 그대로 가지고 오면 돼요. 식 세우는 게 쉽지 않아. 어, 여기가 이걸 제일 어려워해요. 이것보다도 여기가 더 어려워요. 그래서 우리가 세울 방정식은 당연히 이 소금과 여기 소금을 더했더니 삼십육이었다 라고 세울 수가 있겠죠. 그래서 백분의 육 엑스와 백분의 십일, 네, 백이에요. <laughs> 사백 마이너스 엑스를 더했더니 그게 삼십육이었다 라고 방정식을 세우게 됩니다. 상현이 이거 방정식을 한번 풀어보자.
네.
방정식 푸는 거야 뭐.
오랜만에 너무 푸는데.
다 풀고 칠판 보면 돼요. 나도 풀어볼게.
음.
글씨가.
어, 삼 번, 작은 삼 번, 아, 똑같구나.
백육십?
네, 잠깐만요.
<laughs> 백육십 안 나왔어요?
아니요, 잠깐, 어, 어, 네?
나왔어?
어, 육오삼칠이니, 어, 네, 나왔어요.
나왔어요? 아, 그래서 답이 백육십 그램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 백육십 그램이었다. 음, 이렇게 돼요. 농도 어렵지? 그래서 지금 남은 시간에 서연이는 바로 뒷장에 여기 안 했을걸요? 그때 마지막에 어 그거를 한번 해볼게요.
여기, 여기. 이거,
아, 설명을 할 거예요. 똑같이.
이것도 못했어요.
어. 어, 그것도 같이 하지 뭐.
어, 우영 왜 이렇게 안 오지?
아마 지금 몇 분이지? 오십, 오? 오십사 분인데 세 시까지 안 오면 연락 한번 해봐야겠다. 우영이랑 홍소도 제시어 왔나?
네.
오.
통과하고 어제 늦게 와가지고 끝나고 보고 갔어요.
음. 음. 학교 끝나고 늦게 왔나 보구나.
네. 제가 그래서 너희 제가 걔네들한테 느긋하게 와서 늦게 왔지 얘기하면서 했더니 왔대요.
<laughs> 아,
자를 가져왔어요. 아주 긴
이렇게 해서
이거 증발시킨다?
어, 증발시키면은 그만큼 빠지겠지. 난 천이백십삼 번은 문제부터 써야겠다. 선영이가 모른다고 한?
어, 알 것 같기도 하지만
똑같이 표 만들어주면 돼요. 이걸로 만들어야 돼요. 이거 두 번째, 첫 번째 거.
해요?
응, 응. 쌤 문제 써야 돼서.
음,
상현이 모르는 게 이거 맞죠? 천이백십삼 번.
육십? 어디
해볼까? 천이백십삼 번에 원래 가로의 길이가 사 센티미터고 세로가 삼 센티미터인 직사각형이 있었어. 그럼 얘는 지금 넓이가 얼마야?
십이요.
그치? 십이 제곱센티미터야 원래는. 그치? 자, 근데 얘가 가로의 길이를 x만큼 늘리겠다 그랬어. 그치?
네.
얘 가로의 길이가 x만큼 늘어나니까 가로의 길이는 사 플러스 x로 바뀔 거예요.
근데 여기 세로가 삼이에요.
어. 오, 맞아. 어.
아,
오, 네.
나
그래서 이 가로의 길이 늘렸으니까 사 플러스 x가 되고 거기에다가 세로를 곱했더니 넓이가 어떻게 됐냐면 원래 넓이가 십이인데 얘가 세 배가 됐대. 이렇게 풀어줄 수 있겠죠. 어디 있지? 저기 저기 어, 요거 풀어주면 돼요. 음. 그러면은 바로 풀 수 있겠는데? 그래서 요거 이렇게 슉슉 분배해주면 십이 플러스 삼 엑스는 삼인육 이렇게 되고, 그럼 삼 엑스를 두고 얘를 이항시키면 이십사. 그래서 x가 팔이다.
근데 세로 오 아니에요?
어. 왜? 어? 문제에서 오라고 그랬구나. 숫자만 바꿀게요, 그러면.
네.
오. 그림이 말이 안 되지만. 그럼 얘가 오로 바뀌면 되겠네. 넓이로 바뀌어야 되네. 그럼 넓이가 얼마? 이십?
네.
그럼 얘가 이거네. 이십 곱하기 사. 그럼 여기가 오. 이건가? 어, 이걸로 다시 풀어야겠다. 어, 요거 분배 법칙 해주면 오, 사, 이십에 오 엑스는 요거 계산하면 육십.
X 육십.
어? 그 똑같이 나오는 것 같은데? 오 엑스는 요거 이항시키면 사십이어서 x는 팔. 오? 신기하게도 똑같이 나왔어.
그래요?
어. <laughs> 어, 신기하게 똑같이 나왔어. 그래서 x가 팔이다. <laughs> x가 팔. 그다음에 그 옆에 거는
증발. 할 수 있어. 음,
이 표를 한 번 더 쓸 거예요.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그럼 시간 좀 줄게. 상현이 풀 시간 줄게. 요거 일단 필수로 채울 수 있는 것만 채워야겠다. 응, 앞에 보면서 해도 돼요.
네. 어, 진짜?
이것도 연두색으로. 이것까지는 문제에서 알려주고 있어. 그대로 썼어요. <laughs>
소금은 십이. 소금물은 이백 빼기 X?
그치? 맞아. X만큼 증발하니까 여기가 이백 빼기 X가 돼.
소금은 십이. 아니.
여기?
네.
너무 늦게 왔는데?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아, 일 교시가 국어였는데 시 쓰고 오라 해가지고.
너무 늦은 거야. 어. 아. <laughs> 앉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는 어떻게 적어야 돼?
여기는 어, 어, 백분의 십 곱하기 이백 마이너스 아, 빼기.
어. 그치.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식을 어떻게 세워야 돼?
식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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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어. 저거가 뭐야? 이거? 이거 말하는 거야?
어, 네.
어, 얘가.
얘, 일단, 어, 아닌 것 같은데?
왜?
십이 그램
어, 십이가.
플러스.
왜?
네. 아, 빼기.
이거 적어놔. 얘랑 얘랑 똑같다고 놔야지. 어, 이건 소금의 양이 변화가 없는 거니까.
아, 어.
왜냐면 증발하면은 물이 증발을 하지 소금이 증발하지 않잖아.
네.
그지? 그러니까 소금의 양은 그대로니까 이렇게 세우면 돼. 이거 풀면은 상현이가 원하는 X가 나올 거예요. 이걸 푸시면 돼요.
마이너스 X가.